자, 제자들의 마지막 때의 징조에 관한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의 첫 말씀은 4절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 성도들이 가장 귀를 기울여 드려야 할 중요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의 징조와 관련하여 가장 중요한 예수님의 경고는 그 징조 자체가 아니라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마지막 징조, 대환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이로 인하여 미혹받지 말고 끝까지 견디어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라는 성도들을 향한 가르침이 주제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미혹에 빠질 수 있는 위험으로부터 벗어나는 우리 모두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5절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종말의 대표적인 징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를 마치고 승천하신 때로부터 종말의 시계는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교회 시대부터 거짓 그리스도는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300명 정도 있다고 그래요. 우리나라에만 해도 80명, 100명 정도 거짓 그리스도, 자기가 자칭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정도 있다고 합니다. 이 거짓 그리스도의 출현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사실 우리가 거짓 그리스도의 출현이 계속되는 걸 가만히 보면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이 재림 예수라고 스스로 칭하면서 이 주님께서 앉으실 그 심판의 보좌를 탐하는 것입니다. 즉 거짓 그리스도는 사탄의 그 하나님 자리를 차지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그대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참 한번 생각해 보면 재밌게도 이 거짓 그리스도의 대량 출현은 역설적으로 그리스도의 탁월성을 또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인류 역사상 수많은 종교의 창시자가 있었습니다. 또 성인들이 있었죠. 근데 제가 아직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게 자칭 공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지금 자칭 스스로를 나 석가야, 나 뭐 소크라테스야, 나 뭐 마호메트야 라고 주장하는 사람을 딱히 들어본 적이 없어요. 뭐 본 적은 당연히 없고요. 들어본 것은 제가 뭐 예수를 안 믿었던 시절이나 뭐 지금 예수를 믿고 지금 목사가 된 <laughs> 지금에 와서도 자칭 들어보는 건 그리스도의 이름을 내세우는 것밖에 들어본 적이 사실 없어요. 그죠? 혹시 뭐 석가, 나 석가야라고 하는 거 들어본 적은 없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짜를 모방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짝퉁은 진짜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짝퉁을 짝퉁으로 모방하는 법은 없잖아요. 거짓 그리스도가 대량으로 나타난다는 것은 역설적이게도 그리스도가 참된 진리이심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짝퉁이 많이 나온다는 건 진짜가 매우 귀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위조 지폐를 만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달러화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우리 원화도 위조를 하겠지만 어디 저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그 섬나라의 어떤 돈을 위조하는 거 보셨냔 말이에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가장 가치가 있고 유통성이 있고 정말 가치가 있는 그 달러나 그런 다 돈을 위조하는 것이지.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라고 거짓 그리스도라고 나타나는 건 그리스도가 진짜이고 매우 귀하기 때문에 짝퉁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는 거짓 그리스도가 등장할 때마다 아, 말세가 왔다 라고 탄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탁월하시고 유일한 진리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셨구나. 아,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진짜고 귀하신 분이구나 라는 사실에 감사하며 그 그리스도를 전하는, 부지런히 전하는 전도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6절부터 8절까지 주님께서는 종말의 때에는 곳곳에 난리와 기근, 지진과 전쟁 소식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즉 천재지변과 같은 자연재앙과 전쟁과 같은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점이 있는데 그것은 8절이에요. 즉 바로 이러한 사실들이 주님의 말씀에 의하면 재난의 시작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끝을 보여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단들과 거짓 선지자들은 언제나 이러한 재난의 소식들을 들이대면서 세상의 끝이 왔다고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불어넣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사람들을 조종하고 온갖 불법과 잘못된 길을, 신앙의 길을, 소위 말하는 미혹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런 소식들이 들려올 때 종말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으면 물론 알아야 되지만 어리석게 쉬 동요하거나 소란을 떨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맡은 사명에 더욱 충실해야 합니다. 9절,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대로 성도들은 초대교회 시대에는 물론 지금까지도 세계 곳곳에서 핍박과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여전히 순교자의 그 순교의 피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양상은 종말의 때가 가까워질수록 더욱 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그 사단은 세상 끝이 다가올수록 자기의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발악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단은 사단에게 속한 자, 즉 마귀의 자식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속한 자, 즉 여인의 후손들을 박해하도록 더욱 충동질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단의 뱀의 마지막 발악이에요. 우리가 진정 하나님께 속한 참 성도라면 세상에서 핍박과 고난을 받는 것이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세상에서 박해를 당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박해를 당할 때 그것이 세상 종말의 한 징조로서 당연한 일로 받아들이고 이상하게 생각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는 박해를 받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거나 낙심할 것이 아니라 자신이 참 성도로 인정받고 있구나 라는 사실로 인하여 더욱 감사하며 인내와 믿음으로 견뎌내야 하는 것입니다. 자, 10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네, 여기 말씀을 보면 그 반복되고 자주 나오는 단어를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많은이라는 단어예요. 많은. 성도 여러분, 종말이 다가올수록 성도는 많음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적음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이 성도를 둘러싼 이 많음에 해당하는, 우리를 둘러싼 이 많음에 해당하는 그 영적 환경이 갈수록 불법과 죄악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한번 보세요. 오늘날 세태를 보면 동서양을 가릴 것 없이 영적인 환경이 날로 극심한 혼란에 빠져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 유럽 교회들이, 그 고색창연한 교회들이 뭐 온갖 뭐 술집과 영화관과 이슬람 사원으로 바뀐다는 얘기는 이제 뭐 이상하지도 않아요. 지금 미국에 과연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남아 있을까라고 할 정도로 지금 미국 교회도 완전히 지금 엉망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뿐인가요? 우리의 환경을 보죠. 과거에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오늘날에는 공공연하게 행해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과거에는 어둡고 은밀하던 곳에서 행해지던 그 동성애가 오늘날에는 세상에 나와 어엿하게 단체를 구성해서 자기들의 권리, 인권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정치인들은 표를 의식하고 경제인들은 그것을 마케팅으로 활용하고 그들의 행동을 합법화해주고 오히려 조장하려는 경향까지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도대체 무엇이 옳고 그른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세상의 마지막 때에 이 혼탁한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이 세상의 흐름에 몸을 맡기지 않도록 더욱 깨어 있어야 합니다. 미혹이라는 건 휩쓸려 가는 것입니다.
더욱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그것 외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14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주님의 최종적인 대답입니다. 세상 끝에는 어떤 징조가 있을 것인지를 묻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하여 지금까지는 종말의 징조에 대해 말씀하시다가 이제야 비로소 진정한 끝에 대한 대답을 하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종말이 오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무엇보다 중요한 징조로서 천국 복음이 세상 끝까지 전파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바꾸어 말하면 세상 끝까지 천국 복음이 전파되기 전에는 아무리 거대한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아무리 커다란 난리의 소식이 하늘을 진동한다 할지라도 결코 세상의 끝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분명히 이 시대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종말의 징조가 어느 때보다 자주 그리고 선명하게 나타나는 때입니다. 또한 분명히 천국 복음도 거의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세상의 마지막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말과 천재지변과 난리를 알리는 어지러운 죽음의 소리와 또 한편으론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생명의 소리가 함께 울려지는 그 이중주 속에 세상의 종말은 다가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이중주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소리에 맞추어 춤을 추고자 하십니까? 미혹에 빠져 죽음의 소리에 동요하고 춤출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며 복음을 전하는 그 생명의 소리, 그 생명의 소리를 춤추듯 달려가며 복음 전하는 인생이 될 것인지 말입니다. 전자의 인생은 주님이 오시는 것을 두려워할 것이지만 후자의 인생은 언제 주님이 오실지라도 기뻐할 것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모두 어떤 징조가 펼쳐지고 어떤 소리가 우리 귀에 들린다 하여도 오직 주님이 당부하신 그 복음 증거에 전념함으로 주님 오시길 고대하는 인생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